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역사학교 은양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지식을 쌓아둔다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네 교회처럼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나라도 없죠. 수많은 예배의식의 중심에 설교 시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설교 시간은 성경을 공부하는 시간이죠. 설교 시간에도 성경 공부가 아니라 목회자의 개인 생각을 토로하는 내용이 허다하지만 말입니다. 어쨌든 우리네 교회는 성경 공부하는 일에 사활을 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은 말씀이 완성된 시대이므로 말씀을 잘 배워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최상의 길임을 믿어 의심치 않죠. 그래서 교회 내에서는 여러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으며 매년 세간에 유명한 각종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들여와서 이를 교인들에게 배우라고 닥달을 하고 성화를 내고 있죠. 솔직히 말해서 성경 공부 프로그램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내용은 대동소이하죠. 그래서 열정적으로 교회를 다닌 교인들 치고 웬만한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빼놓지 않고 이수하였을 것입니다. 또한 예배 때 설교를 듣고도 모자라 방송이나 인터넷을 돌아다니면서 유명한 목회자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다거나 깨달음을 많이 얻었다고 만족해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성경 공부를 많이 해서 성령의 사람이 되었습니까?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경 지식을 머리에 저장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까? 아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말씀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시대는 말씀이 완성된 시대이므로 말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이 아닌가요? 아마 대부분의 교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되묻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령의 사람이 되었느냐고 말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은 성경이 전혀 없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의 아들이었던 이삭이나 야곱, 요셉, 후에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조상이 된 야곱의 아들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고 살다 이 땅을 떠나갔어요. 그래서 성경이 완성된 시대에 사는 여러분은 이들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믿음이 있다고 인정받고 계십니까? 예수님 시대에 성경을 가장 많이 알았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직접 말씀해 주신 모세오경을 죄다 암송하여 백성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독사의 새끼라는 독설을 마다하지 않으셨고 두루다니며 교인 한 사람을 만나면 배나 지옥자식 만든다는 저주를 퍼부으셨죠. 이들은 성경의 해박한 지식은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네 교회가 그렇습니다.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여 성경의 위인들보다 해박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왜 성령의 사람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성경을 머리에 저장하는 것과 가슴에 내려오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즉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라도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여 성경 지식에 출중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당신이 설교를 많이 듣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여서 해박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 복음 1장 1절 말씀이죠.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요한일서 2장 27절 말씀입니다. 이 두 구절을 잘 살펴보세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하는데 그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이 당신 안에 거하시면 아무도 당신을 가르칠 필요가 없이 오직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가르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그동안 숱하게 들어왔던 설교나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경 지식을 머리에 저장하는 것만으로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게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당신에게 들어오셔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깨달음을 주셔서 가슴에 새겨주셔야 비로소 말씀대로 살 수 있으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네 교회는 1분짜리 영접 기도를 하면 성령이 자동적으로 들어오신다고 믿고 있으니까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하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죠. 우리네 교회에서 가르친 교리가 맞는다면 당신이 이미 성령의 사람이 되어 기적과 이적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고치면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양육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니라면 당신은 수십 년 동안 머리에 쌓아둔 성경 지식은 현학적인 종교인이 되었다는 것만을 증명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네 교회 지도자들은 미혹의 영이 넣어주는 생각에 속아서 메마른 교리를 하나님의 말씀인 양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있으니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기적과 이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인 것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말씀이 완성된 시대이므로 성경 지식을 열심히 머리에 쌓아두는 것으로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고 있다면 예수님처럼 이적과 기적으로 이를 증명해 보이셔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은 내가 한 것도 내가 한 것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머리에 저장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가슴에 내려오려면 성령의 내주로서 깨달음을 주셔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내주하는 기도를 동반해야 하는 이유이죠. 기도와 말씀이 하나님을 만나는 양대 산맥인 것은 맞지만 성령이 내주하신 기도를 통해 성령이 당신 안에 들어오셔야 머릿속에 쌓아둔 성경 지식이 비로소 가슴에 내려와서 말씀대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네 교회는 성경 지식을 쌓는 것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으니 기가 막힌 말이죠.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는 유대교의 랍비였습니다. 말하자면 그는 구약 성경의 해박한 지식으로 백성을 가르쳤던 지도자였죠. 그러나 성령에 대해서는 무지하기 이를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하나님인 것을 믿는다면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여 머릿속에 넣어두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성령이 당신을 직접 가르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은 성경이 없던 시대에 살았지만 놀라운 성경의 위인이 되어 하나님의 도구로 살다가 이 땅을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는 당신은 말씀의 위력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러므로 습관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세요. 그 길만이 당신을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을 알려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